9월 7일 새벽기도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63장 263장 이 세상 험하고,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에스겔 11장 말씀을 이 아침 보겠습니다. 에스겔 11장 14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11장 14절에서 25절의 말씀. 11장 14절에서 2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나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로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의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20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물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의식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의도적으로 8장부터 11장까지의 말씀을 골라서 말씀을 새벽에 나눴습니다. 그 이유는 8장부터 11장까지 여러분 아시는 대로 바벨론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 선지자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행되고 있던 그 악한 행위들에 대한 그런 환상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것을 소위 말하는 성전 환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물어보면 상식적으로 에스겔 8장부터 11장까지는 성전에서 보여준 환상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11장 말씀은 그 환상의 마지막 장면이 되겠습니다.
1절부터 13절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동쪽이라고 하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곁을 떠난 장소다. 그래서 성전의 성막의 문이 동쪽으로 나 있는 것은 그 돌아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이하시는 의미가 있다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어제까지 본 환상에서도 이들은 전체적으로 동쪽에 위치하면서 하나님의 곁을 떠난 사람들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 흥미롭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좌우간 1절부터 13절까지의 이 성전 동쪽 문에서 거짓 평안을 말씀하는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 심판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25명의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거짓 예언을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은 바벨론 포로가 금방 끝날 것이고 그리고 이것은 심판이 아님을 강조하는, 참 예나 지금이나 목사가 돼보니까 성경을 조금 알면서 섣부르게 이야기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를 알 수 있어요. 목회를 하면서 심방을 하거나 또는 대화 중에 뭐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 걱정이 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더더욱 희한한 것은 그럴수록 성경 공부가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어찌된 일인지 모를 정도로 좌우간 그렇습니다. 이 25명의 성전 현관과 제단 사이에 있는 그런 장소에서 25명의 지도자들이 8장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신분은 이제 제사장이거든요. 제사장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율법 교사와 같은 것입니다. 그냥 제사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사가 어떤 의미가 있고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가르침을 주는 사람인 거죠.
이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정치 지도자들이 합쳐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는 듯한 그러한 예언의 이야기를 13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8장에도 말씀드렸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야시냐라고 하는 이 사람이 등장을 해서 이 일을 주도했는데, 이 8장의 사반의 아들 아시냐와 말고 또 다른 아시냐가 나타나는데, 이 사람이 바로 거짓 선지자의 대표인 하나냐의 아들입니다. 참 묘하죠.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름도 비슷해요. 똑같아요. 동명이인이죠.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냐가 얼마나 예레미야를 구박하고 하나님의 거짓 말씀을 증거한다고 예레미야를 잡아 죽여야 된다고 얼마나 핏대를 올리면서 이야기를 했습니까? 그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앗술의 아들인데 이 말씀드린 아시냐와 함께 형제인 거죠. 그 형제가 에스겔 선지자 때나 예레미야 때나 함께 이 거짓 행위 일들을 자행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좌우간 이 25명의 지도자들이 성경에서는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다. 2절 3절에 악을 꾀하고 꾸미는 자다. 참 그쪽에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들이죠. 결국 불의한 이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길로 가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봤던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이 알다시피 설교 때 늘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 오시기 605년 전에 그리고 597년 전에 두 번에 걸쳐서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왕이 알고 있는 대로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왕이죠. 비참하게 종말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끌려가죠. 상당수의 똑똑한 사람들, 여러분 잘 아시는 다니엘도 에스겔도 이렇게 기술자와 과학자들 또 왕족들이 이제 끌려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두 계층의 불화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자기들이 죄가 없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다.
참 사람들이 묘한 것 같아요. 어떤 일에 있어서 그 초점을 잡지 않고 자기들은 이렇기 때문에 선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악한 사람들로 구분하는 아주 그 본질적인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패를 나눠서 저 사람들은 악하고 나는 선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평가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은데, 바벨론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그들은 죄가 많은 것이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우리들은 죄가 없기 때문에 끌려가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16절에 우리가 읽은 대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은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과처럼 악한 것이 아니고 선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부류의 사람을 예루살렘에 죄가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아닌 죄가 많다고 생각했던 바벨론 포로 그 사람들과 함께 하시겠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곧 남은 자들이다. 이들이 돌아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당연히 예루살렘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아닌 바벨론이라고 역으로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성소인 이 바벨론에 있는 기간은 잠시일 것이다. 영원이 아니라 잠깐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말씀을 16절부터 20절까지 우리가 묵상을 하는 주된 내용이고, 263장에 돌 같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제해 달라고 하시는 가사가 바로 이 본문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세 가지의 유익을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성소가 되셔서 주시는 은혜가 뭔가? 이들이 돌아오게 되면 모든 가증한 물건과 미운 물건들을 제하여 버리시겠다.
그러니까는 그 삶의 갖가지 벽화를 통해서 나무를 깎아서 우리가 봤던 그런 우상들을 제거하는 일을 하게 하시겠다. 그죠? 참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악한 것과 선하신 하나님이 공존할 수가 없는 거죠. 성경책에 부적을 넣고 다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철폐하시겠다. 우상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상으로 섬겼던 그 자취들을 제거하시겠다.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게 하시겠다 말씀하시죠. 두 번째가 바벨론 포로 생활이 주는 중요한 유익 가운데 하나가 회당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당이 무슨 신약에만 있었던 걸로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신약에 물론 회당이 더 발달했지만 이제는 성전 중심이 아닌, 아까 우리가 1절로 13절에 봤듯이 가마솥 25명이 예언하기를 우리는 가마솥의 고기다. 가마솥은 예루살렘이고 고기는 자신들이라는 거죠. 가마솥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 그런 이야기를 빗대어서 조언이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제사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이제 회당이 생겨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현장에서 예루살렘에 갈 수 없으니까 거기서 회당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디아스포라의 시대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회당에서 제사 중심의 삶에서 말씀 중심의 삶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수요예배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수요예배에 성경 공부를 하셔야 돼요. 30년이 됐는데도 이건 제가 고백을 들은 겁니다. 오바댜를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어요. 오바댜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부끄러운 일이죠. 성경을 다 읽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성경의 기본적인 어떤 상식은 우리에게 갖고 있어야 되죠. 수요예배 때 저나 고강우사가 그냥 한 시간 이야기하고 끝나는 시간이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정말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돼요. 배우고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되새기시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바벨론 포로에서 이 사람들이 이제는 회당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그 다음 구절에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 지금 19절부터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세 번째 유익을 줍니다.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말씀이 임하게 되면 어떤 역사가 나타나냐면, 돌 같은 마음이 포로 전에 돌 같은 마음, 굳어진 마음, 돌이키지 않는 마음이 포로 이후에는 새 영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 공부가 왜 중요하냐? 지식을 쌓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신앙이 자라고 안 자라고의 그 가늠이 뭔지 아십니까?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있을 때와 없을 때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께서 이 포로 이후에는 새 영을 주셔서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살피진 않았지만 5절 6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들을 향해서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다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다 감찰하시는 거죠. 의식과 무의식 속에서도 일어나는 것을 다 아십니다. 말은 안 해도 모를 줄 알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죠. 그때의 마음이 뭐냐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때 원문의 마음은 영입니다. 영. 영으로 어떻게 사는지를 다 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영의, 굳은 영의 상태를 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 되게 되고, 이러한 세 가지의 유익을 말씀하시면서 구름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지성소에 임하셨던 그 임함처럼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에게 이제 환상을 거두어 가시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바벨론 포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실 것을 환상으로 마지막으로 보여주시면서 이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 19절의 말씀이 되겠죠. 저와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어디에 마음이 사로잡혀 있습니까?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환상을 봤어요. 우리도 그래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말씀의 환상에 사로잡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에 사로잡혀야 돼요. 마지막 말씀이 하나님이 에스겔을 사로잡았다 그랬습니다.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요, 사람이 굳어져요. 운동 안 하면 건강이 약해지듯이, 피떡이 생기듯이 영혼에도 피떡이 생겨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늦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더 새롭게 하시도록 우리가 이 일에 간절하게 경각심을 갖고 기도하실 때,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로잡으셔서 이 세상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 귀한 복된 앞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시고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세상 일에 사로잡혀 그 일에 우리의 영혼을 굳게 만들고 그 일을 통해서 사람이 행복할 것이라고 하는 참으로 어리석은 그런 나날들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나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처럼 그런 삶을 중지하지 않고 끝까지 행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를 통해 우상을 제거하시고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제공하시고 그로 인해 저들의 영혼이 새로워질 것을 말씀하시는 환상을 목격하게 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보장하셨사오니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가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영이 새 영이 되고 부드러운 영이 돼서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환우들과 비 피해를 입은 또 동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머리를 숙이며 무릎을 조아리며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 풍요보다도 주 하나님 출세보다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그 귀한 주의 영에 사로잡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과 복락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